뿜뿜이와 엄마가 건강검진을 하러 갔어요. 뿜뿜이의 눈에 노란 바탕에 빨간 바람개비같이 생긴 표지가 들어왔어요.
어? 저건... 이 표지가 있는 곳은 함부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뭔가 특별한 장소인가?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는 걸까?
이때 마침 뿜뿜이의 휴대전화로 삼촌이 사진을 보내셨는데,
여기도 노란 표지가? 대체 뭐지? 이 노란 표지의 정체는?
아, 이 노란 표지가 뭐냐고? 이건 방사선 관리구역이라는 거야. 삼촌이 일하는 곳은 방사성 물질을 다루는 곳이라서 일반인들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야. 사람의 안전을 위해 방사선의 안전관리가 특별히 필요해.
왜 방사선 안전관리를 해야 되나요?
우리 몸이 많은 양의 방사선에 노출되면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 방사선은 모든 물질을 뚫고 나가는 성질, 즉 투과력이 있는데 우리 몸에 방사선을 쪼이면 방사선은 세포 속의 DNA를 바꿔놓거나 파괴함으로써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일으키거든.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것은 없어. 방사선은 어디에나 있어. 우리 몸은 자연에 있는 작은 양의 방사선에는 이미 익숙하거든. 방사선 관리구역처럼 많은 양의 방사선에 노출될 위험이 있는 곳은 방사선 관리구역 표지를 붙여서 일반인의 출입을 제한하고 철저하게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 거야.
방사선으로부터 안전하게 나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사선 방호 3원칙이 있어요. 첫째, 방사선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예를 들면 병원에서 X-ray 사진을 찍을 때 의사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촬영을 끝내야 합니다. 둘째, 방사선을 내뿜는 방사성 물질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게 안전합니다. 셋째, 방사선을 막을 수 있는 물질로 차폐를 합니다. 이 원칙하에 방사선을 국가기관에서 전문가들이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방사선을 이용해야 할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납성분으로 만들어진 방호복과 장비를 착용합니다. 감마선이나 X선처럼 투과력이 강한 방사선이라도 납이나 콘크리트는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방사선은 어디에 있나요? 방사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포함하여 우주 어디에나 존재한답니다. 지구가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우주에서 오는 우주선, 햇빛, 공기, 물, 암석, 흙, 나무 등 자연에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주와 더불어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이들을 자연 방사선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살면서 1년에 3.1밀리시버트 정도의 자연 방사선을 맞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자연 방사선을 피할 방법은 없어요. 한편 사람이 만든 방사선으로 인공방사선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인공방사선은 의료, 농업, 산업, 연구 분야 등 우리 생활 전반에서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답니다. 자연방사선이든 인공방사선이든 본질적으로는 같아요. 인공방사선은 오래 많은 양에 피폭될수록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정해진 한도 내에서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